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소중한 자녀들은 가정과 교회의 소망입니다. 이경성 원로 목사님께서 유아유치부, 초등부 자녀들을 위해 햄버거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오늘 2부 예배 시에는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축복된 자녀로 성장하도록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달 기념 5월 갈멜산 비전 새벽기도회가 행복한 가정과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5월 5일 월요일부터 11일 주일까지 매일 오전 5시 30분에 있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기를 소망하며 갈멜산 비전 새벽기도회 소원 예물은 교회 12인승 차량 구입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2025년 상반기 새생명 행복축제가 5월 25일 주일에 있습니다. 가슴에 품은 전도 대상자들을 교회로 인도하여 함께 구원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연휴 기간 중 부모님을 찾아뵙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선교주일입니다. 교회와 동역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 기도와 함께 성도 개인별 선교헌금 1구자 1만 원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1회 가족 찬송 부르기 대회가 5월 25일 주일 저녁에 있습니다. 많은 가정의 참여를 바라며 신청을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전도사님 또는 행사위원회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영덕 목사님께서 인도하는 영어 예배가 은혜 가운데 드려지고 있습니다. 예배 장소는 비전동 501호실입니다. 영어회화 및 NIV Bible Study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오며 예배를 섬기는 스태프에도 많이 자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남녀 선교회가 주관하는 교회 대청소가 5월 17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있습니다. 전 성도가 관심 갖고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각종 소식과 주요 예배 설교 및 쇼츠 동영상 등을 전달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 교회 공식 카카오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주보 일면의 QR코드로 접속하신 후 친구 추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회를 알리는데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아름답게 꾸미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당 1층 카페와 식당, 비전동 각 교육실에 대형 TV 및 컴퓨터, 음향시설을 완비하였으며 비전동 2층은 시니어부를 신설하여 교회와 지역 어르신들을 섬길 계획입니다. 교회가 더욱 아름답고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지훈, 남유리 성도님 가정에서 유아용 어린이 의자 5개를 헌물해 주셨습니다.
이준 성도님이 5월 3일 토요일에 결혼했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성동 집사님, 강윤아 집사님 가정에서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헌화하셨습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교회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